저기 이거 있잖아요. 아, 우리 서방이, 우리 마누라가 또는 우리 애인이 바람이 났어요. 미칠 것 같아요. 이 바람기 죽여주세요. 이 새끼 죽여주세요 하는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에 뭐가 준비물이 꼭 필요하느냐, 삼배나 그 상대방의 속옷이나 속옷이 없으면 삼배가 필요해요. 꼭 그게 필요하니까 삼배가 필요한데, 삼배 가운데, 자, 이거서부터 지금 해줄게. 이걸 읽어보세요. 자, 보이시나요? 보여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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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삼배에다가 상대방의 이름을 쓰시고 삼배 한가운데 이 풍자를 쓰시는 거예요. 바람풍이, 바람 피지 말라고. 이 풍자예요. 꼭 풍자를 5개를 쓰세요. 요 글자를 5개 쓰신 다음에 상대방이 이제 님 있잖아요. 남자님은 여자밖에 더 있어요. 그 사람 안에 생년월일을 여기다 쓰세요. 그 삼배나 F용지나. 근데 속옷이면 더 좋아요. 쓰시고 여기다 뭐냐면 요 동방청제 신장 남방청 글씨가 있습니다. 그거 쓰고 여기 있잖아요. 요 글귀를 꼭 쓰세요. 이런 거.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쓰세요. 그리고 타인 동침이라는 거에 글씨를 꼭 쓰세요. 이걸 써서 돌돌돌 접든가 속옷이나 접어서 비닐봉투에다 접어서 어디다 갖다 놔? 장롱속. 아니면 내 속옷 서랍에다 놓으면 바람을 안 펴요. 자, 서방 바람 피는 마누라 바람 피는 애인들 하시는 분들 오늘 당장 해보세요. 요거를 하셔서 놓고 나면 바람기가 사라지고 바람을 안 펴요. 꼭 안 펴요. 진짜로. 이거 집에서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거 의심하지 마시고 의심이 나면 무조건 하세요. 이건 아주 쉬운 거예요. 그러니까 속옷이나 속옷이 없으면 집에서 하니까 속옷이 다 있을 거예요. 요거를 하셔가지고 꼭 바람기 재우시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거니까 내 남자 내 여자 내가 지킨다. 누가 지켜? 내가 지키는 거예요. 애인 누가 지킨다? 내가 지킨다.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 글귀를 꼭 써, 타인 동침을 꼭 쓰시고 풍자를 쓰셔서 제가 일러둔 이 비방술이 지금 애인 제외법이 5가지가 있습니다. 거기 있는 걸 뭐가 되든 간에 되면은 다 될 겁니다. 꼭 하셔가지고 효과 보셔서 좋은 일 많이 있으셔서 바람 피지 않는 나라, 또 애인이 떠나지 않는 나라. 그래서 내 남자 내 사람 내가 지켜서 행복한 만남, 행복한 사랑, 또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